해지하는 것도 기술이 있다는 거 아세요? 오늘은 보험 해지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최근에 경제도 어렵고 해서 보험 해지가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얼마나 어려우시면 손해인 줄 알면서도 그러셨겠어요. 요 며칠 기사 나온 것 보니까 두 달간 해지 환급금이 몇조 원 나갔다는 기사도 있더라고요. 제가 일전에 상담한 분인데요. 보험 해지를 하고 나서 보험 점검을 요청하신 분 내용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56세 남성분이고요. 작은 사업체를 하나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이분은 원래 총 10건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중에 해지나 실효 만기가 8건이었습니다. 현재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게 2건만 있었고요. 월 납입보험료로는 55,000원씩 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보다 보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보장 분석 요청이 들어왔지만 뭐 분석할 게 사실은 그렇게 <laughs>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실손보험도 같이 해지를 해버리셨더라고요. 운전자 보험 하나 그리고 암보험 하나만 가지고 계셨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얼마 전에 형편이 좀 안 좋아져서 거의 대부분 보험을 해지하셨더라고요. 뭐 해지환급금이 필요하셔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험을 해지를 할 때는 꼼꼼하게 이렇게 따져보고 내가 정말 딱 필요한 것만 갖고 가야지 라고 하기보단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왕창 이렇게 해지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분께는 뭐 이렇게 딱히 조언을 드리기보다는 우선은 실손보험부터 준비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45세 여성분인데요. 총 23건의 보험이 있으셨는데 19건이 해지나 실효 등으로 없어졌습니다. 현재 유지 중인 건 4건에 24만 9천원. 이분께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족 중에 보험 설계사가 한 분 계셨는데 그만두신 거였습니다. 그만둔 것도 있지만 형편이 조금 안 좋아지면서 가지고 있는 것도 몇 개만 남겨놓고 18건을 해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도 이분은 무작정 해지한 게 아니고 실손보험은 그대로 두고 갱신형이긴 하지만 암보험도 9천만 원으로 맞추면서 3대 진단비도 신경 쓰면서 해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19건 없어진 건데 그동안 나갔던 돈은 꽤 많았을 것 같습니다. 한 분 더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64세 여성분이고요. 현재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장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최근에 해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원래는 총 43개 보험이 있으셨는데 최근에 해지하신 게 무려 31건을 해지나 실효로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한때는 월납 보험료 200만 원 이상 납입하시다가 줄이고 줄이고 하면서 현재 12건이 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 납입보험료는 46만 5천 원을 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고요.
여기서도 3건에서 4건만 남겨놓고 다 해지하고 싶다고 하신 거였습니다. 이런 경우가 사실 좀 난감한데요. 그래도 제가 체크를 해드리고 하면서 이거가 먼저 해지 대상입니다 라고 말씀은 드릴 수 있지만, 이렇게 해지하고 나서 질병에 걸리셔가지고 전화 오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럴 때 되면 제가 난감하고 난처하죠. 그런데 이제 막상 해지를 하시겠다고 마음먹은 분은 보장 내용이고 뭐고 이런 걸 다 떠나서 해지 환급금이 보이고 납입해야 되는 돈이 아깝다 보니까, 부담되다 보니까 현명한 판단을 못하고 이렇게 몽창 <laughs> 해지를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상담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제일 좋은 보험은 해지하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하는 보험이 제일 좋은 보험인 것 같습니다. 방금 64세 사모님처럼 생활에서 보험료도 감당이 안 되고 목돈이 필요해서 몽창 <laughs> 해지를 했지만, 해지할 때도 몇 가지 알아둘 방법이 있습니다. 해지 환급금 받아서 당장 급한 돈을 쓰시겠다고 하면 어쩔 수가 없지만, 가령 해지 환급금은 얼마 없는데 매달 납입하는 납입보험료가 부담스러워서 해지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납입보험료 부담이 큰 경우라면 바로 해지하시는 것보다는 몇 가지 해지 기술이 필요하십니다. 보험계약 대출인데요. 내 보험 해지환급금 범위 내에서 보험계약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보장은 그대로 두고 해지를 안 하고 계약을 유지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고요. 중도 인출 기능인데요. 보험 상품도 통장처럼 중도에 인출이 가능한 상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보험 적립금 내에서 인출 가능한 건데요. 일정 금액을 대출이 아니고 자기 통장처럼 인출해서 사용하고 나중에 다시 채워 넣으실 수도 있고, 납입 중지 기능입니다. 보험료가 부담돼서 우선은 얼마만이라도 납입을 중지시켜서 보험을 좀 한동안 묶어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험을 해지를 해버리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우선 납입을 중지시켜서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액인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 보장받는 금액을 좀 낮춰서 납입보험료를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망보험금이 5천만 원이 있는데 이거를 3천만 원이나 2천만 원으로 줄인다든지, 암진단금이 5천만 원인데 한 3천만 원으로 낮춘다든지, 어떤 특약은 아예 빼버린다든지, 이런 보장 내용을 조정을 하면서 월 납입보험료를 낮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보장 내용이 일부 해지되거나 아예 없어지면서 그전으로 다시 되돌리기는 힘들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되십니다. 감액이 있다면 감액 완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장을 줄이는 것도 줄이는 거지만 이렇게 보장을 줄이게 되면 감액한 부분에 대한 환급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발생된 환급금으로 앞으로 남은 납입해야 될 보험료를 모두 납입 처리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장은 줄어드는 대신 납입해야 되는 금액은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이거 역시 일부 해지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손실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지환급금이 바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우선은 통장 자동이체만 중지하셔가지고 돈만 안 빠져나가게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돈을 내지 않으면 납입하지 않은 당월과 그 다음 달 말까지는 우선은 보험은 살아있거든요. 돈을 내지 않아도 정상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납입을 안 하시면서 실효를 시켰다가 얼마 정도 묵혔다가 해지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해지환급금도 별로 없는데 해지를 그냥 덜컥 해놓고 후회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왕 받을 돈이 별로 없다면 실효를 시킨 다음에 몇 달 동안 좀 묵혀놨다가 그리고 나서 판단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보험에는 여러 가지 숨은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 해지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보험설계사랑 한번 상담을 해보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조금 더 현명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